안녕하세요. 우리 멋들어지고 아리따운 신사 숙녀 시청자 여러분들, 간간히 하는 방송 온량티비입니다. 미드나잇 신드롬 제오 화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거기서 뭐해? 부장이죠. 선배 뭐냐뇨. 오늘 동아리 활동 있는 날이잖아요. 오늘은 호다카가 쉬는 날이라 동아리 활동 없을 거라 연락했잖아. 부장이? 아, 그러고 보니 그런 메시지가 온 것 같은데. 아휴, 너 여전히 남 얘기는 안 듣는구나? 자, 잠깐 깜빡했을 뿐이라고요. 선배야말로 뭐하러 오셨어요? 난 깜빡한 물건이 있어서 가지러 왔을 뿐이야. 볼일 없으면 얼른 돌아가. 네. 동아리 활동 없으면 선배들이랑 같이 돌아갈 걸 그랬어. 해결. 자, 저는 이게 나올 걸 알았으나 일부러 사 화 때 끊었습니다. 자, 계속한다. 난이도를 선택하세요. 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네요. 이지, 영원히 보이지 않고 간섭도 받지 않습니다. 어... 음... 아, 이, 이건 진짜 이제 귀신을 못 보니까 뭐 딜을 안 받는다, 약간 그런 의미에서 이지랑 같이 세워둔 것 같고요. 우리 주인공, 그 다음에 이제 하드코어 매니악. 자, 저는 노멀로 하겠습니다. 네. 뭐 어려우면은 변경을 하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어, 날짜가 계속 지나가네요. 음, 어라? 어느새 잠들었나봐. 이봐, 둘, 곧 도착할 거야. 와, 아, 벌써 해가 떨어지네요. 미안해, 폰즈 기대고 있었네. 괜찮아, 나도 자고 있었으니까. 휴, 간만에 시내에 놀았으니 왠지 피곤하네요. 그래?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 난 그런 데가 더 편한데. 그야 네가 도시 태생이니까 그런 거겠지. 역시 난 시골이 더 편해. 다음엔 더 여러 군데 가고 싶어요. 예로 들어서 가라오케. 우리 동네엔 가라오케 스낵밖에 없고. 어, 아니야. 나 노래 못 불러. 아, 선배 노래 못 부르세요? 왠지 의외네요. 뭐야, 불만 있어?
딱히 노래 못 불러도 상관없어. 노래 부르면서 즐기는 거지 뭐. 들리는 게 창피해서 싫어. 그럼 어디로 갈까? 다음에 갈 곳도 생각해야겠네요. 전 여기 원숭이 괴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그 원숭이 열차였나? 다음은 다소가래, 다소가래. 뭐야? 전기가 나왔어. 어? 정, 정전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둘 다 괜찮아? 있지? 여기 있어요. 두 분 다 계시죠? 어라? 있어요? 잠깐! 어스름 대지 마. 위험하잖아. 띠링. 아, 켜졌다. 대체 뭐였을까 지금? 후, 다행이다. 전기 상태가 나빴을 뿐이었을 거예요. 글쎄. 어? 저기 폰즈가 없어. 어디 갔지? 폰즈? 어, 정말이다. 어디로 가버린 거예요? 후시타 선배! 후시타 선배! 마유찡? 내 거야? 두, 둘 어디로 가버렸어? 다음은 꾀꾀꿀꾀 꾀꾀꿀꾀. 어, 뭐야? 이 전철 타스카레역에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어디야? 그건 그렇고 왜 갑자기 밤이 됐지? 어두워. 아, 손전등 가지고 오길 잘했어. 일단 내리긴 했는데 진짜 여긴 어디지? 아, 뭐냐고 정말. 폰즈 지금 어디야? 모르겠어. 둘은 어디야? 어? 선택지가 있네. 둘은 어디야? 아, 아니 선택이 저거였구나. 아이고. 모르는 역에 도착했어. 모르는 역? 응, 갑자기 둘이 사라져서 서둘러 내렸는데 어두워서 안 보여. 그게 뭐야? 타소가레 역이 종점일 텐데. 그 역 이름이 뭐예요? 혹시 히라가나로 네 글자라든지. 어? 잠깐만. 알아보고 올게. 일단 역 간판이라도 찾아볼까? 세이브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이렇게 키를 많이 내지 않을까 싶네요.
음, 여기 요거. 어, 마가토키? 그런 역이 근처에 있었나? 아니야, 어쨌건 두 사람한테 보고해야지. 마가토키라고... 마가토키? 들어본 적 없네. 뭐지? 키사라기 역 아닌가? 뭐야? 키사라기 역이라니? 인터넷에서 유명한 이계에 있는 역이에요. 어쩌면 후지타 선배 이계로 가버린 게 아닐까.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역 주변을 조사해보면 대강 어디쯤 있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 탐색해볼게. 그렇다고 해도 어딜 조사해야 할지. 무슨 무슨 역이라고 방금 했는데 까먹었어요. 뭔가 정보가 써진 게 있을까? 어, 그런 건 없고요. 세이브할게요. 맞네요. 시간표네. 어? 뭐야 이거? 일본어 같은데 읽을 수가 없어. 왠지 기분 나빠. 어? 네코야한테서 전화 왔다. 저 조금 알아봤는데 마가토키라는 역명 아무래도 존재하지 않는 듯해요. 어? 후지타 선배 지금 어딨어요? 너 뭐, 뭐야, 싫어. 이쪽으로 오지 마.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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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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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이거, 이거 뭐, 어, 어디로, 어떻게 가야 돼? 저, 절로 나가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이씨, 아, 갈 수 없는데? 아유, 야, 야, 죽겠다, 죽겠다, 이거. 오! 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인데. 아, 아, 여기. 아, 여기 비상구. 오케이. 자, 얼른 이쪽이야. 어? 오케이.
남자다. 나이스. 자, 여기 잠시 머물러. 쟤는 어디론가 갈 거야. 이제 괜찮아. 아, 고마워. 그거 뭐였어? 도깨비불? 응. 전철 타고 누나랑 같이 온 거야. 오늘은 평소보다도 많았지만 넌... 난 항상 누가 여기에 안 오나 보러 와. 가끔 길을 헤매는 사람이 있거든. 누나처럼. 뭘 물어볼까? 여긴 어디야? 넌 누구야? 왜 도와줬어? 이제 됐어. 어... 여긴 어... 여긴 어디야? 나 카미마이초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여긴 카미마이초 뒤편 같은 곳이야. 뒤편? 뒤에 마을 같은 건 없었는데? 이승과 저승 사이에 있는 마을, 그곳이 여기야. 가미마이초에서 죽으면 다들 전철을 타고 여기로 오지. 어? 난 안 죽었는데? 응, 분명 잘못 탔을 테지. 그 도깨비 불들도 산자의 혼에 이끌려 여기로 왔을 거야. 마가토키역은 황천이랑 이어진 역이었다는 얘기야? 네코야가 했던 말도 분명 거짓이 아니었을지도 몰라. 어, 옛날 학교 괴담 저승넷 생각나네요. 뭘 물어볼까? 넌 누구야? 그런데 넌 누구니? 아, 나, 난 그냥 망자야. 뭐야, 너 유령이었어? 그야 여긴 죽은 사람이 오는 곳이니까 누나가 여기 있는 게 더 이상한 거지. 어, 잠깐만 정리 좀. 나 여기 온 사람을 이승으로 돌려보내고 있어. 산 사람이라고 해도 여기 오래 있으면 위험하고. 아까처럼 산자의 혼에 매달리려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치만 제대로 돌아갈 수 있으니 안심해. 그래, 돌아갈 수 있구나. 다행이야. 뭘 물어볼까? 왜 도와줬어? 그야 위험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이상한가? 아니야, 도움 많이 됐어. 고마워. 조심해. 누나를 노리는 망자는 제법 있을 테니. 영혼 따위는 가져가봤자 되살아나는 것도 아닌단 말이야. 이런 일 꽤 있어? 그치. 살아있을 때의 모습을 유지하는 사람은 괜찮지만 혼밖에 남지 않는 사람은 더는 자아가 없으니 위험해. 왜 이런 일은 왜 나만? 누나 괜찮아. 반드시 돌아갈 수 있으니까. 투덜대봤자 소용없겠지? 미안해. 뭘 물어볼까? 됐어요 이제. 이제 슬슬 도깨비 불들도 사라졌을까? 나 이제 어떻게 해야... 이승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지? 내가 안내해줄게. 지, 진짜? 응. 가미마이초와 여기는 이어져 있으니까. 그치만 서둘러야 해. 이제 곧 의식이 시작되거든. 자, 갈까?
그러고 보니 이름을 말 안 했네. 난 후지타 폰즈라고 해. 넌? 어, 그렇구나. 그럼 소라라고 불러줄래? 소라, 혹시 지금 생각한 거니? 응. 나 살아있을 적 기억이 이제 거의 남질 않았어. 자기 이름도 가족도. 그렇구나. 알았어. 그러면 갈까, 후지타 씨. 이쪽이야. 어? 후지타 선배 지금 어딨어요? 어, 괜찮아. 미안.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휴, 다행이야. 죽은 줄 알았다고요. 뭔 일 있었어? 어, 겨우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어. 그 사람이 돌아갈 길까지 안내해 줄 것 같아. 그거 괜찮아? 모르는 녀석 따라가면 위험할 텐데. 어린애니까 괜찮아. 방심은 금물이에요. 이계에서 만나는 사람은 되게 위험한 놈들이라고요. 그래, 알았어. 없네요. 아까 역처럼 숨겨진 상호작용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똑같네요. 뭔가 들리는데 혹시 오늘 축제인가? 그러게, 오늘은 하지니까. 여긴 하지에 축제를 해? 그야 뭐야? 동지 반대 날이잖아. 오늘은 모두가 마침내 성불할 수 있는 날이야. 음. 또 날라오네. 선배 살아계세요? 모르겠어, 뭐야. 모르겠어. 어? 아까 만난 애한테 여긴 이승과 저승의 경계선이라고 들었어. 이젠 뭐가 뭔지. 그럼 역시 거긴 이계로군요. 후지타 선배, 거기 세계에 있는 음식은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어, 왜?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이계 음식을 먹으면 더는 원래 세계로 못 돌아온다고요. 네코야의 오컬트 지식이 쓸모 있는 날이 오다니. 알았어. 일단 조심할게. 세이브하고요. 아, 저거 갖고 싶어. 저 가면 갖고 싶어. 엄마, 엄마 저거 갖고 싶어. 가면 이런 건 사본 적 없는데.
정말로 축제 중이구나. 왠지 다들 즐거워 보여. 오늘은 성불할 수 있는 날이었던가? 맞아. 일 년 중 이날밖에 기회가 없어. 그걸 놓치면 또 내년. 왜 하루뿐이야?
너 혹시 죽은 지 얼마 안 됐니? 그래서 그런가 윤곽이 아주 뚜렷하구나.
어, 그게... 응, 그런 것 같아.
최근엔 신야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도 많으니까 거참 학교는 뭘 가리키는 거지.
신이야? 무슨 말이야?
역시 모르냐. 너도 가미마이초에 살면 알아둬야 해. 신야라 하면 동지를 말하지. 가미야이초는 동지를 신야라 불러. 신야 때 밖에 나가면 신이 데려간다. 이 마을에선 전해지지.
시, 신이 데려가?
그치. 가미마이초 사람들은 옛부터 신앙심이 두터웠지. 도처의 신사. 신사 그 덕분인 건진 모르겠지만 가미마이초는 농사에도 어려움 없이 번창했단다. 그런데 지금은 마을에 남은 신사가 두 군데뿐이야. 왜 그런지 아니?
음, 그냥 토지 개발에 방해돼서요?
아니야. 이 마을은 한번 모든 신사, 신체를 버린 적이 있었어. 태우고 부수고 묻어버리고. 지금 마을에 있는 신사는 그 후에 지어진 거야.
어, 왜 그런 짓을...
글쎄, 왜 그랬을까? 미안하지만 여기 온 뒤로 건망증이 심해져서 말이야. 호호호.
아,
그 신을 묻은 날이 바로 동짓날이었다지. 하필이면 밤이 제일 긴 날에 말이지. 지금까지 은혜를 원수를 갚고 존재를 살해당한 신들은 이윽고 재앙신이 되었다지. 그 재앙신들이 만든 게 이곳이야. 하진날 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대신 우린 성불할 수 있지. 마을 사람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힘을 반년 전부터 쌓아두는 거야.
제물은 뿔이 자라나지. 올해의 제물은 너라는 사실을 알려줘. 어, 제물인 사람은 어떻게 돼? 그야 이미 다들 죽었는데. 사라져. 신한테 영혼을 먹혀서 영원히 사라지지. 그 제물을 바치는 의식이 곧 시작돼. 그러니 서두르자, 후지타 씨. 에?
너도 올해 안에 성불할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 다른 사람한테 너무 양보만 했다간 기회를 놓칠걸? 호호호.
네, 고마워요, 할아버지.
아직 젊은데 이런 데 와버리다니. 수위가 아닌 걸로 보면 사고인가? 아니면 자살?
어...
아이, 농담이야. 자살한 사람은 여기로 못 오거든. 저승식 농담이야. 허허허.
아...
음. 아, 근데 저는 아키소바 하도 일본 애니메이션이랑 미디어 매체에서 광고해가지고 맛있는 줄 알았는데 냄새는 족발향 났었거든요. 족발향이랑 무슨 향신료 향이 났는데 아, 뭔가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맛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별로였습니다. 그냥 간장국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포장마차 음식 항상 누가 준비할까? 어느새 놓여있는 건지.
맛있는 걸 잔뜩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축제 최고. 아무리 먹어도 전혀 줄질 않아. 우물우물우물. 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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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꿀끼 꿀깍 끼꿀 꽝꽝 꽝.
어, 어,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멋들어지고 아리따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는 의미입니다. 자,
올해 재물은 누굴까? 어쨌건 모두를 대신해 주는데 감사해야지.
드디어 성불할 수 있어. 하하.
고맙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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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구나. 신이시여, 절 성불시켜 주시옵소서. 고, 고맙구나, 고마워. 다시 태어나면 부잣집 고양이가 되고 싶어. 냐옹.
저불 굉장하네. 저렇게 큰 건 본 적이 없어. 그러게. 저건 신을 나타내는 거고 저기다가 제물을 바치는 거야. 불 속에? 그거 뜨거울 것 같은데. 갈까 후지타 씨? 가미마이초는 이 산 뒤쪽에 있어. 뭐야? 지금 혹시 다시 태어나기 싫어. 더는 인간은 지긋지긋해. 왜 아무도 연주하지 않는데 북소리가 들리지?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걸까?
얼른 불 속으로 뛰어들어라 이 괴물아. 계속 기다리잖나.
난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나 다른 세계로 환생해서 용사가 될 거야. 그래서 가슴 쭉쭉빵빵한 누나들하고 하렘물을 찍을 거라고.
자, 세이브하고요. 궁금한데?
역시 저분은 아버지? 부탁이야, 기다려줘.
뭐야? 나 공수도 오 단이야. 비켜. 으차.
아, 어디, 어디 갔지?
아, 아버지가 돌아가셨구나. 이리 우령, 이리 우령. 어, 아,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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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차. 아, 좋았어. 으차. 아이고.
아버지?
아, 계속 보고 싶었어. 어? 뭐야?
아니야.
위험해, 후지타 씨.
소, 소라.
괜찮아, 후지타 씨.
하하, 나 어떻게 됐었나 봐. 우리 아버지는 카미마이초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니 여기 계실 리 없는데.
영혼만 남은 자는 상대의 기억을 잃고 그 사람이 제일로 신뢰를 줬던 인물로 변신할 때가 있어. 먼저 말했어야 했는데 미안.
괜찮아. 그야 내가 소라를 따라가지 않는 잘못이고.
아버지라고 했지. 네 아버지는...
내가 어렸을 적에 병으로 돌아가셨어. 더는 얼굴도 확실히 기억나질 않는데. 그치만 상냥하고 다정한 분이셨어. 그것만은 똑똑히 기억나. 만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고 몇 번을 생각했는지. 아, 미안해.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해서.
우리 엄마도...
어?
그래, 우리 엄마도 아프셨어. 멀리서 일하시는 아빠를 대신해서 엄마랑 동생을 지키려고 일했지. 그치만 점점 먹을 것도 없어지고 계속 일하던 난.
소라.
이제야 기억나. 아빠도 엄마도 동생도 소중한 가족에 대해서. 후지타 씨, 나, 나 정말 미안해.
어? 뭐 무슨 소리야? 갑자기 왜?
나 후지타 씨를 속이려고 했어. 실은 난 재물이야. 저 불 속에 후지타 씨를 떨어뜨리려고 했어.
어?
저 전철을 산 사람이 가끔 헤매는 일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 난 재물이 되고 싶지 않았어. 다시 태어나 다른 누군가가 되고 싶었어. 그래서 몸을 맞바꿔줄 수 있는 아무것도 모르는 산 사람이 오늘 나타나지 않을까 역으로 향했지. 그랬더니 후지타 씨가 전철에서 내렸어. 그랬구나. 응, 그치만 이제 됐어. 어? 그런 짓을 했으니 이제 뿔이 자라난 난 성불할 수 없어. 게다가 후지타 씨를 만난 덕에 가족들을 떠올릴 수 있었어. 이제 미련은 없어. 그럴 리가, 난 아무것도. 아니야. 후지타 씨가 오늘 나타나지 않았으면 두 번 다시 떠올리지 못했겠지. 고마워. 소라, 이승으로 돌아가고 싶지? 그럼 곧 망자들을 태운 전철이 또 올 테니 거기 타면 이승으로 돌아갈 수 있어. 정말로 괜찮아? 응, 가자. 중간까지 바래다 줄게.
아, 나쁜 행동을 하면은 뿔이 자라는군요. 오니 같은 걸로.
여기서부턴 혼자 갈 수 있지? 어? 어. 난 이제 의식에 가야 하니까. 그렇구나. 소라, 고마웠어. 나야말로. 그럼 잘 지내. 이제 목 안 아프겠다.
아, 감동 깨지 마세요. 아, 목이 아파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로. 자, 뭐 별거 없네요. 바뀌는 거 그런 거 없고. 근데 다시 돌아가면 혹시 바뀌지 않을까? 아, 그런 거 없네요. 감동 파괴하려고 했더니 없어요. 아, 저 이런 거 싫어요. 지금 약간 눈물이 나오거든요. 자, 음, 스마트폰 안 되고요. 어, 어, 세이브하고.
그렇게 전 마가토키역을 떠났습니다. 그 역, 그 마을은 카미마이초에서 죽은 사람들이 도착하는 곳. 아마 제가 그 마을에서 죽으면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전 제대로 성불할 수 있을까요? 그런 불안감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문득 창밖을 바라보니 광장에 있던 불이 아까보다 더 크게 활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분명 저 불 속에는 소라가 있을 테죠. 그렇게 생각하니 가슴이 타 들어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 있었던 사건은 분명 앞으로 평생 잊지 못할 듯합니다. 영원히.
사건 해결. 자, 미드나잇 신드롬 제오 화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분명 칠월 구일 새벽 두 시에 찍었는데 왜 업로드가 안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멘토는 오늘 팔월 칠일 날 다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저는 이 멘토를 하기 전 육 화, 칠 화, 팔 화 분량을 오늘 찍고 마무리를 지었네요. 한 달이 조금 다가올랑 말랑 하는데 어, 후딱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고 유입해서 구독하신 분들도 계신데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그러면 저는 간간히 하는 방송 온량티비였고요. 그럼 빠르게 다음 육 화에서 여러분들을 조만간 다시 찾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